승무패 31회차 같은 경우에는 앞서 말씀을 드린 대로 K리그 4경기와 프랑스 리그앙 최종 라운드 10경기가 들어왔습니다. 프랑스 리그앙 같은 경우에는 다른 유럽 5대 리그들과 강등이나 유럽 대항전 진출 순위에 대해서 조금은 다른 점이 있기 때문에 먼저 어떻게 다른지 거시적으로 살펴드린 다음에 각각의 매치별로 동기부여를 상세하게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시즌 같은 경우에는 이미 우승팀이 확정이 됐습니다. 파리 생제르맹이 최종 라운드 한 경기를 앞두고 이미 우승을 확정을 지었기 때문에 마지막 경기 결과와 관계없이 프랑스 리그앙 우승팀은 리오넬 메시와 음바페가 이끄는 파리 생제르맹이 차지를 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프랑스 리그앙 같은 경우에는 챔피언스리그 진출팀이 가려졌는데 우승을 차지한 파리 생제르맹이 챔피언스리그에 진출을 하고 아쉽게 파리 생제르맹에 밀려서 준우승을 차지한 랑스가 챔피언스리그 그룹 스테이지로 직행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3위를 차지한 마르세유 같은 경우에는 챔피언스리그 조별리그 단계로 진출을 했기 때문에 프랑스 리그앙 같은 경우에는 1위, 2위, 3위가 모두 확정이 됐고 남은 경기 결과와 관계없이 챔피언스리그 진출팀도 확정이 이렇게 세 팀이 됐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 세 팀 같은 경우에는 최종전 라운드 경기 결과에 대한 동기부여는 다소 떨어질 수 있음을 유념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가장 치열한 경쟁이 펼쳐지고 있는 것이 바로 유로파리그 티켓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한 가지 주의를 하셔야 될 것은 프랑스 리그앙 같은 경우에는 이 쿠프 드 프랑스 컵대회 우승을 차지한 툴루즈라는 팀이 다음 시즌 유로파리그 티켓을 가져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유로파리그 티켓 한 장 같은 경우에는 툴루즈가 차지를 한 상황이고, 유로파리그 티켓 한 장 같은 경우에는 프랑스 리그앙 4등 팀에게 돌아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프랑스 리그앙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4위 경쟁이 굉장히 치열하게 펼쳐지고 있기 때문에 툴루즈와 함께 최종전 결과에 따라서 4위 팀이 결정이 되면 그 4위 팀이 유로파리그에 진출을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프랑스 리그앙 4위 경쟁 같은 경우에는 3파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릴, 스타드렌, 모나코가 3파전을 벌이고 있는데 가장 유리한 고지를 점한 것은 승점 66점을 따내고 있는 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프랑스 리그앙 같은 경우에도 승점이 동일할 경우에는 골득실을 따지게 되기 때문에 릴 같은 경우에는 승점이 66점으로 렌과 모나코보다 승점이 1점밖에 앞서 있지 않기 때문에 릴 같은 경우에도 자력으로 유로파리그 진출을 확정을 지으려면 최종전에서 반드시 승리를 거둬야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스타드렌과 모나코 같은 경우에는 승점이 65점으로 동일한데 스타드 렌이 골 득실이 29골, 모나코가 13골이기 때문에 모나코 입장으로서는 골 득실이 굉장히 밀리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유로파리그 티켓을 따내기 위해서는 최종전에서 반드시 승리가 필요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렌 같은 경우에는 골 득실이 가장 앞서 있기 때문에 만약에 릴이 최종전에서 패배를 당하고 스타드 렌이 최종전에서 무승부를 거둬서 릴과 렌이 승점이 66점으로 동일하게 될 경우에는 골득실에서 앞서는 렌이 4위를 탈환을 할 수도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앞서 말한 것처럼 13등을 달리고 있는 툴루즈 같은 경우에는 컵대회 우승으로 인해서 유로파리그 티켓이 주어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난 시즌 같은 경우에도 9위를 차지했던 낭뜨가 컵대회 우승 자격으로 유로파리그를 뛰었기 때문에 이번 시즌 역시 툴루즈가 유로파리그 진출을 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프랑스 리그앙의 컨퍼런스 리그 티켓 같은 경우에는 5등 팀에게 주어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컨퍼런스 리그 플레이오프 라운드에 진출을 할 수 있는 팀은 프랑스 리그앙의 5위 팀이기 때문에 앞서 보여드린 것처럼 릴, 렌, 모나코 중에서 5등을 차지한 팀에게 컨퍼런스 리그 티켓이 주어진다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릴과 렌, 모나코는 최종전에서 상당히 동기부여가 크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 가지 주목해야 될 팀은 바로 리옹이라는 팀인데, 리옹 같은 경우에는 승점이 62점으로 7위에 머물고 있는데, 이 리옹 같은 경우에는 골 득실이 20골이기 때문에 최종전에서 승리를 거둬서 65점을 만들어낸다고 하더라도 골 득실에서 굉장히 차이가 스타드 렌과 9골이나 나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스타드 렌이 최종전에서 패배를 당하고 리옹이 승리를 거둔다고 할지라도 리옹이 웬만큼 대승을 하지 않는 이상 골득실 9골을 따라잡기에는 상당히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리옹 같은 경우에는 다소 동기부여가 떨어질 수도 있다고 보시면 되겠는데, 만약에 렌 같은 경우가 최종전에서 대패를 당하고 리옹이 대량 득점을 하면서 모나코까지 패배를 할 경우에는 올림피크 리옹이 극적으로 5등까지 올라설 수 있는 구도가 어느 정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리옹도 어느 정도 동기부여는 가질 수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스타드 렌 같은 경우에는 동기부여가 다소 떨어질 수 있는 브레스트 원정을 떠나기 때문에 이 브레스트 원정에서 스타드 렌이 대패를 당할 가능성은 다소 떨어진다는 점에서 여전히 올림피크 리옹이 골득실 9골을 좁히기에는 상당히 어려울 수 있는 매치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이 브레스트라는 팀이 최근에 경기력 자체가 나쁘지 않기 때문에 만약에 스타드 렌이 브레스트 원정에서 덜미가 잡히면서 대패를 당하고 모나코 역시 툴루즈에게 덜미가 잡히면서 올림피크 리옹이 최종전에서 니스를 상대로 대승을 거둘 경우에는 5위 경쟁 역시 오리무중 속으로 빠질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프랑스 리그앙이 가장 특징적인 것은 뭐냐면 이번 시즌 2부 리그 강등팀이 무려 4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시즌 20개 체제가 아니라 18개 팀 체제로 개편이 되기 때문에 이번 시즌은 무려 4팀이 강등이 되는데 이미 프랑스 리그앙은 3팀이 강등이 확정이 됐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트루아, AC 아작시오, 앙제가 2부 리그 강등을 확정을 지었기 때문에 4팀 중에 3팀 강등팀이 이미 확정이 됐고 나머지 한 팀만 가려낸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남은 강등 한 자리를 놓고 16위 오세르와 17위 낭트가 치열하게 경쟁을 펼치고 있는데 오세르가 승점이 35점, 낭트가 33점이기 때문에 최종전 경기 결과에 따라서 양팀의 희비가 갈릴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오세르 입장에서는 마지막 최종전에서 승리를 거둘 경우에는 자력으로 프랑스 리그앙 1부 리그 잔류에 성공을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오세르가 만약에 최종전에서 무승부에 그쳤을 경우에는 경우의 수를 따져야 되는데 만약에 오세르가 무승부를 거둬서 승점이 36점에 그치면 낭트가 최종전에서 승리를 거둘 경우에는 승점이 36점으로 동일하게 되고 그럴 경우에는 오히려 골득실에서 현재 7골이 앞서 있는 낭트가 오세르를 밀어내고 1부 리그 잔류에 성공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오세르 입장에서는 무승부를 거둘 경우에는 2부 리그 강등 확률이 상당히 높아진다는 점에서 오세르 역시 최종전에서 사활을 걸어서 승리를 거둬야 자력으로 1부 리그에 잔류를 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낭트 입장에서는 최종전에서 비기거나 패배를 할 경우에는 경우의 수를 따질 것도 없이 2부 리그로 강등이 되기 때문에 낭트 입장에서는 마지막 경기 승리만이 의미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프랑스 리그앙 강등 경쟁을 정리를 해드리면 프랑스 리그앙은 이번 시즌 무려 4팀이 강등이 되는데 이미 4팀 중에서 3팀은 트루아, 아작, 앙제로 결정이 됐기 때문에 나머지 강등 한 팀은 오세르와 낭트가 경쟁을 벌이고 있고, 낭트 같은 경우에는 마지막 경기에서 승리를 거두지 못하면 2부 리그로 강등이 된다는 점을 유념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유럽 5대 리그와 프랑스 리그앙이 차이가 있었기 때문에 거시적으로 살펴드렸고, 한 경기씩 동기부여를 따져드리면 먼저 3번 경기로 들어온 아작과 마르세유 같은 경우에는 양팀 모두 경기 결과에 대한 동기부여는 다소 떨어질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작 같은 경우에는 이미 2부 리그 강등이 확정이 됐고, 마르세유 역시 현재 3위가 고정이 됐기 때문에 결과에 대한 동기부여는 다소 떨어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기력적으로는 마르세유의 승리가 상당히 유력해 보이는 경기인데, 제가 이 3번 경기를 보고 지난 승무패 30회차 마지막 경기였던 사우스햄튼과 리버풀의 경기가 오버랩이 됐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사우스햄튼과 리버풀 경기 같은 경우에도 사우스햄튼이 이미 2부 리그 강등과 꼴찌를 확정을 지은 상황이었고, 리버풀 역시 순위가 5위로 고정이 되면서 유로파리그가 확정이 됐었기 때문에 양팀 모두 동기부여가 없는 상황에서 리버풀이 4대4 무승부를 거두면서 지난 회차 최대 이변 결과가 나왔었기 때문에 이 3번 경기 역시 경기력적으로는 마르세유가 상당히 우세한 매치이지만 이미 마르세유가 순위가 3위로 고정이 됐고 아작 역시 2부 리그 강등이 확정이 됐기 때문에 변수가 발생할 수 있는 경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난 승무패 30회차 사우스햄튼 대 리버풀 경기처럼 이 3번 경기는 상당히 변수가 발생할 수 있다는 점을 유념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4번 경기 같은 경우에는 앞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강등 경쟁을 펼치고 있는 오세르와 이미 2위가 확정이 된 랑스의 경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경기력적으로나 팀의 체급면에서 랑스가 압도적인 우위가 있지만 오세르 같은 경우에는 강등을 피하기 위해서는 승리가 필요한 상황이고, 이 랑스라는 팀이 강팀은 맞지만 이번 시즌 원정에서는 유독 무승부가 늘어나면서 확실히 홈과 원정에서의 경기력 기복이 있는 팀이 랑스이기 때문에 이 4번 경기 같은 경우에는 오세르의 강등 버프를 고려하면은 이 경기 역시 상당히 변수가 있을 수 있는 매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5번 경기 브레스트 대 스타드 렌 같은 경우에는 앞서 말씀을 드렸듯이 스타드 렌이 현재 유로파리그 티켓 경쟁을 펼치고 있기 때문에 승리에 대한 동기부여가 상당히 크다고 보시면 되겠고, 브레스트 같은 경우에는 경기 결과에 대한 동기부여는 다소 떨어질 수 있는 것이 현재 14등을 달리고 있기 때문에 1부 리그 잔류에 성공을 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승리를 거둘 경우에는 순위 상승에 대한 여지는 있겠지만 앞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스타드 렌 같은 경우에는 승리를 거두지 못하면 유로파리그 티켓이나 컨퍼런스 리그 티켓을 장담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브레스트보다는 확실히 스타드 렌의 동기부여가 상당히 큰 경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브레스트가 최근에 홈에서의 경기력이 상당히 올라온 상황이고, 스타드 렌 같은 경우에도 홈에서는 굉장히 성적이 좋은 팀이지만 원정에서는 랑스와 마찬가지로 경기력과 성적이 현저히 떨어지는 약점이 있기 때문에 다소 변수가 있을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6번 경기인 로리앙과 스트라스부르 같은 경우에도 동기부여가 다소 떨어지는 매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로리앙 같은 경우에는 현재 순위 10위를 달리고 있고 경기 결과에 따라서 이 니스를 추격을 할 수는 있겠지만 니스와 골득실 차이가 11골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순위 상승에 대한 동기부여는 다소 떨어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랭스와 승점이 1점 차가 나고 있기 때문에 이 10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로리앙 역시 이 승리를 노릴 것으로 보이고, 이 15위를 달리고 있는 스트라스부르 역시 이미 잔류를 확정을 지었기 때문에 경기 결과에 대한 부담감은 상당히 없는 것이 바로 6번 경기 로리앙과 스트라스부르의 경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7번 경기 같은 경우에는 모나코가 앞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유로파리그 티켓과 컨퍼런스 리그 티켓을 위해서는 반드시 승리가 필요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미 컵대회 우승을 통해서 유로파리그 티켓을 확보를 했고, 순위 역시 현재 13위를 달리고 있는 툴루즈이기 때문에 동기부여가 툴루즈가 다소 떨어질 수 있다는 점에서 이 경기는 모나코의 홈발과 유럽 대항전 티켓에 대한 동기부여를 고려를 하면 이 모나코 쪽으로 다소 기우는 매치가 될 것으로 생각은 되지만, 툴루즈라는 팀이 원체 공격력 자체가 나쁘지 않은 팀이고 이 컵대회 우승을 차지를 했을 정도로 도깨비 면모가 있는 팀이기 때문에 이 경기 역시 경기력적인 분석이나 결장자 정보를 조금은 취합할 필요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8번 경기 같은 경우에는 앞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강등 경쟁을 펼치고 있는 낭트와 이미 2부 리그 강등을 확정을 지은 앙제의 맞대결이기 때문에 낭트가 무조건 승리가 필요하다는 점에서 낭트가 동기부여가 훨씬 더 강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9번 경기 니스 대 리옹 같은 경우에는 다소 동기부여가 떨어질 수 있는데, 우선 니스 같은 경우에는 현재 순위가 9위이고 물론 승리를 거둘 경우에는 끌레르몽을 추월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지만 결과에 대한 동기부여는 다소 떨어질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히려 리옹 같은 경우가 만약에 니스를 상대로 대승을 거두면서 골득실을 플러스를 만들어 내고 스타드렌과 모나코가 나란히 최종전에서 패배를 하면서 특히나 스타드렌이 대패를 당할 경우에는 리옹이 극적으로 골득실에서 앞서면서 순위 5위를 탈환할 가능성이 희박하게 있기 때문에 이 리옹이 니스보다는 확실히 동기부여가 있을 수 있는 9번 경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제가 리옹 쪽의 동기부여를 하나 더 찾아봤는데, 리옹 같은 경우에는 현재 공격수 라카제트 선수가 PSG의 음바페와 치열한 득점왕 경쟁을 펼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PSG의 음바페가 28골, 라카제트, 리옹의 주포 공격수 라카제트가 27골이기 때문에 마지막 최종전 결과에 따라서 득점왕의 향방이 갈릴 수 있기 때문에 리옹 같은 경우에는 유럽 대항전 동기부여 외에도 이 공격수 라카제트 선수가 득점왕 경쟁을 펼치고 있다는 점에서 이러한 부분도 니스보다는 리옹 쪽이 동기부여가 다소 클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10번 경기 PSG 대 끌레르몽 같은 경우에도 결과에 대한 동기부여는 다소 떨어질 수 있는데 PSG가 이미 우승을 확정을 지었고 끌레르몽 같은 경우에는 현재 8위를 달리고 있기 때문에 8위 사수에 대한 동기부여는 다소 있을 수 있겠지만 결과에 대한 부담감은 확실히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이 PSG의 공격수 음바페 선수가 현재 리옹의 라카제트와 득점왕 경쟁을 펼치고 있고 딱 한 골차가 나고 있기 때문에 PSG의 음바페가 득점왕 경쟁에서 이기기 위해서는 끌레르몽전 득점이 필요하다는 점에서 그러한 부분은 다소 동기부여로 작용할 가능성이 있는 10번 경기 PSG 대 끌레르몽의 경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11번 경기 랭스 대 몽펠리에 같은 경우에는 양팀 모두 동기부여가 떨어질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미 랭스 같은 경우에는 순위가 11위이고 물론 승리를 거둘 경우에는 로리앙을 추격을 할 수 있겠지만 다소 동기부여가 떨어질 수 있고, 이 몽펠리에 역시 랭스 바로 미친 12위를 달리고 있는데 물론 몽펠리에 같은 경우에는 현재 툴루즈와 승점이 2점 차가 나고 있기 때문에 순위 12위 사수에 대한 동기부여는 있겠지만 양팀 모두 경기 결과에 대한 동기부여는 다소 떨어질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프랑스 리그앙 경기가 12번 경기로 들어온 트루아 대 릴의 경기인데, 트루아 같은 경우에는 앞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2부 리그 강등이 확정이 됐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트루아가 현재 순위 18위를 달리고 있는데 승리를 거둬도 17위 낭투아는 현재 승점이 무려 10점이 나고 있기 때문에 트루아는 강등이 확정이 됐다고 보시면 되겠고, 릴 같은 경우에는 현재 4위 경쟁을 치열하게 펼치고 있기 때문에 유로파리그 자력 획득을 위해서는 반드시 이번 트루아 원정에서 승리가 필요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승점이 66점이기 때문에 렌과 모나코의 추격을 승점 1점 차로 받고 있다는 점에서 트루아 원정에서 반드시 승리가 필요한 릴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릴의 주포 공격수 데이비드 선수 역시 현재 24골이기 때문에 물론 음바페와 4골 차가 나고 있다는 점에서 득점왕의 가능성은 다소 떨어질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지만, 이 트루아라는 팀이 수비 자체가 좋은 팀이 아니고 골 득실을 보시면 마이너스 36골이나 되는 팀이기 때문에 이 릴의 공격수 데이비드의 신락 같은 득점왕 경쟁의 희망까지 고려를 했을 때 릴이 동기부여적인 측면에서도 원체 앞선다는 점에서 트루아 대 릴의 경기는 릴 쪽으로 다소 기우는 매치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이것으로 승무패 31회차에 들어온 프랑스 리그앙 10경기 동기부여를 총정리를 해드렸습니다. 서두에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이번 프랑스 리그앙 같은 경우에는 강등팀이 무려 4팀이나 되고, 다른 유럽 5대 리그보다는 확실히 유로파리그나 컨퍼런스 리그 진출 순위나 팀이 다소 복잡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풋볼살롱의 동영상을 두 번 정도 시청을 하신 다음에 동기부여를 완벽하게 정리를 하셔서 금요일 전해드리는 경기력 분석, 현미경 분석과 함께 좋은 픽을 만드실 때 활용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영상이 도움이 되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풋볼살롱 채널에 크나큰 힘이 됩니다. 구독 버튼 옆에 종 모양의 알림 설정을 해 주시면 그 누구보다 빠르게 양질의 축구, 승무패, 프로토 관련 분석 컨텐츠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풋볼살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